아, 심통 낚시에 와서 채비와 뭐 이것저것 살 예정입니다. 드디어 군산 새만금 방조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어, 열두 시 한 이 분 전 문서방 국밥집에서 국밥을. 우영아, 가자!
야, 가자!
아, 역시 전북도 전라도라서 칠천 원짜리 국밥인데 오, 푸짐하네요. 음. 칠천 원입니다. 수육국밥. 넌 뭐 시켰냐? 수육국밥. 아, 기대되네. 우와, 잘 나오네. 이 경상도에서는 순대를 된장에 찍어 먹잖아. 이 된장이 이거보다 약간 물, 물, 물긴 한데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이러지 말라고.
먹어봐, 맛있어. 찍어서 먹어봐, 맛있어. 이게 수육국밥이야? 응. 아씨, 장난 아닌데? 일단 간을 좀 보고, 음, 간을 보고 새우젓을 좀 넣어야지.
맛있겠다.
오우 씨, 괜찮은데? 새우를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넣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덩어리.
그렇지.
오씨, 이것도 넣어야지, 이것도.
그렇지.
수준 좀 많이, 많이, 많이 넣어야지. 어우, 됐어, 딱이야. 그러면 동네 낚시방에 들러서 미끼를 사면서 조황을 물어보고 오늘의 조황을 한번 타진해 봅니다. 여기 근데 처음 하는데 저 멘트가 멘트가 너무 멋있다. 불비불명. 대, 대어를 걸었으나 준비가 안 되어 떨고는 목 놓아 울지도 못해. <laughs> 재밌는데? 어, 씨. 혼무시가 없어서 옆에 낚시방으로 다시 왔습니다. 혼무시 하나 사가야지. 어우, 좋구만. 어, 식단이야. 네 시 이십 분 정도. 낭린이 지금까지 한 마리도 못 잡고
코가 안 좋아.
포인트가 안 좋아?
배 타고 나가야 돼.
저기 저기 배 타고 나가는 저기 새벽 네 시 이십 분 출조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지금 저 배에 같이 타고 있. 너무 재밌겠다, 씨.
하여튼 배 타는 거 좋아해. 응? 마도로스를 했어야 돼.
확실한
어때? 그 낚시 한 지금 한 세 시간째 하고 있는데 소감이 어때?
세 시간째 하고 있냐?
응.
낚시가 즐겁지. 잡히면 더 즐겁고.
아, 우리도 이게 한 번씩 꿀럭꿀럭 돼야 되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미동도 없네. 아, 오늘은 아마 한 마리도 못 잡고 집에 갈 듯. 아우, 에이에스엠알 죽이는데?
마이크도 없는데 무슨 에이에스엠알이야, 씨.
야, 들으면 다 나와.
<laughs> 아전인수 누가 씨 상 줘야 되는데, 아유. 질질 싼다, 질질 싸, 아유, 씨. 이게.
아, 어떻게 먹방 유튜브 나가도 되나? 어떻게 일 박 이 일에 거쳐서 해창만이라는 곳을 왔는데 첫 느낌이 어때? 와, 보니까.
아, 일단 딱 내가 원하는 분위기네.
아, 그래?
어, 어, 사람 없고 정말 사람이 적어서 물 반 고기 반일 것 같다.
풍광 죽이지 않냐? 이게 포인트가 예술이야, 여기가.
저 뭐 잡았는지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겠네.
태풍 오기 하루 전 해창만 낚시 석양이 진다. 아, 멋있다.
진짜 끝내준다, 진짜. 아.
오늘의 조과. 버린 것도 있지만 우선 지금 막판에 요 정도 하나, 둘, 셋, 넷, 여섯 마리. 마지막 숭어 잡는 사람이 위너야.
오케이.
아우, 한번 보자.
오늘 어떻게 해창만 낚시 소감 어떤가?
아, 올 때까지 힘들었지만 아주 그냥 어? 최고입니다.
<laughs>
강력 추천합니다.
얼굴이 이제 맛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가라.
얘는 아깝다 진짜.
농어?
어.
보자 어디. 조만스 이거 씨발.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뭐
보내줄까?
보내줘라. 탕수육이 있어서 살려줬다 씨발. 자, 오늘의 낚시는 이것으로. 아쉽냐? <laughs>
아, 저 녀석 왜 저렇게 synchronize라고 있지?
아, 살아나 살아나. 걱정하지 마. 자, 아, 해창만에서의 이제 저녁을, 아, 멀리까지 와서 진짜. 오늘 저 <clears throat> 오늘 저녁은 여기 중국집에서 시켰습니다. 탕수육. <laughs> 야, 너 보면 진짜 깜짝 놀랄걸?
왜?
봐봐. 짬뽕 국물이, 어우, 냄새. 야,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야.
전라도네 전라도. 어.
그지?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마야?
어, 믿음이 삼만 원.
이렇게 삼만 원?
응. 이거 술, 술, 술까지.
어우야, 어우야.
믿음의, 믿음의 땅.
믿음의 땅이다, 믿음의 땅. 아,
<laughs> 믿음의 땅. 믿음의 땅. 아, 씨. 좋아. 딱 좋아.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야. 이것도 그치.
그건 그냥 냉장고에 넣어놔 그냥.
아?
모영아, 어떻게 여행 어땠나?
아, 아주 좋았어. 어제와는 사뭇 다른. <laughs> 야.
와, 드디어 왔다 서울. 어. 잘 가. 음.